안녕하세요, 사장님. 요거 오늘 요거 뭡니까?
이제 애기 병어, 야들야들 부들부들한 애기 병어 맛있게 간장 조림 해가지고 먹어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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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손질은 가위로 이렇게 해, 해줘도 되는 거죠?
네.
음.
그 자르고 여기 있는데 베인 데를 이렇게 한번 가위질을 해요.
네. 아, 가위질을 하고, 음.
하고 나면은 이렇게 하면 여기 내장이 있어요. 그러면 조금 해서 내장도 작아.
네.
이렇게 이렇게 빼내면 돼요.
내장만 제거해주면 되는.
응. 끝. 응. 이러고 끝.
네. 오늘 이제 목포에서, 목포에서 바로 올라와 갖고 신선합니다. 이게 병어가 사이즈가 크면은 굉장히 비싼데, 요거는 예, 고가 생선이죠.
고가 생선.
비싼 생선인데, 어, 요거는 이제 그 작은 애기 사이즈. 어, 우리 사장님 딱 손바닥만 해요. 예.
근데 이런 게 또 간장에 졸여놓으면 부들부들하니 맛있어요.
네. 네. 어렸을 때 사장님 요거 많이 드셨어요?
많이 먹었죠.
음.
저희 엄마는 생선 장사를 했는데 보통 팔고 남은 걸 먹잖아요.
네. 예.
근데 저희 엄마는 항상 제일 싱싱한 거, 제일 물 좋은 거를 골라갖고 미리 줬어요.
어. 음.
그래서 그런지 지금도 생선만큼은 좋은 거 아니면 안 드세요.
어. <laughs>
<laughs> 궁금해. 그냥 고춧가루 넣고.
고춧가루.
나는 그냥 이렇게 레시피를 할 게 없이 간단하게 해요.
고춧가루. 예. 네. 저도 그래요, 사장님. 저는 그런데 망해요.
맛술이요.
맛술.
그냥 대충 넣어요.
올리고당. 마늘 듬뿍이네요.
예, 마늘 주스까지 잠깐만요. 생강을.
네. 생강을 설탕에 재워놓은 고.
음. 무 깔고 무, 무에다가 양념이 무가 양념이 배게 반만 넣고 무 먼저 끓여줄게요.
예. 음. 네.
또 익으면 그때 이제 병어를 넣어줄 거예요.
네.
끓일 때 무가 반쯤 익었을 때 이제 병어를 하나씩 넣을게요.
네. 네. 벌써 야, 얼큰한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이게 사이즈가 작은 병어라서 이렇게 여러 마리, 어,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양념을 조금. 음, 엄마 회 좋아하시니까
국물을 좋아해서.
숟가락으로 맛있네.
살이 잘 발라지는구나.
와,
이 얼마나.
진짜 입에서 사르르 녹아.